형제들이여, 여러분 자신은 우리가 여러분을 방문한 것이 헛되지 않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가 전에 빌립보에서 고난과 모욕을 당했으나 많은 반대에 부딪히면서도 우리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의 권면은 잘못된 생각이나 불순한 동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며 속임수에서 비롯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 복음 전할 부탁을 받은 사람들로서 말합니다. 이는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어느 때든지 아부하는 말을 하거나 탐심의 탈을 쓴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증인이 되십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든 다른 사람에게든 사람에게는 영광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권위를 세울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서 유순한 사람들이 돼 유모가 자기 아이들을 돌보는 것 같이 했습니다. 여러분을 이토록 사랑해 하나님의 복음은 물론 우리의 생명까지도 여러분에게 주기를 기뻐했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우리에게 사랑받는 사람들이 됐기 때문입니다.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우리의 수고와 고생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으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믿게 된 여러분 가운데서 얼마나 거룩하고 의롭고 흠없이 행했는지 여러분이 증인이며 하나님도 그러하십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할 때 아버지가 자기 자식을 대하듯 여러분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당부했습니다. 이는 여러분을 불러 자기의 나라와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드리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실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사람들이 됐습니다. 이는 그들이 유대 사람들에게 고난을 받았듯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동족에게 고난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유대 사람들은 주 예수와 예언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박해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을 배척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이방 사람들에게 구원을 받도록 말씀 전파하는 것을 훼방해 자기의 죄를 항상 가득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마침내 그들 위에 진노가 임했습니다.
수요일 아침 아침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일행과 함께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나아갑니다. 방문에 앞서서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교회에 어떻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이미 나눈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들이 듣고 또 받게 된 그 복음의 능력을 몸소 또 온전히 누리고 경험했습니다. 믿음의 실천, 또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기억하십니까? 이러한 모든 것들을 그들이 고난 가운데서도 누리고 경험했지요. 오늘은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어떤 마음과 자세로 전했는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4절과 6절의 말씀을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6절에는 여러분에게든 다른 사람에게든 모든 사람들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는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을 위하여서 사람에게 듣기 좋은 말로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게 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그 복음을 전하는 일과 과정 속에서 우리 사람들의 기준과 마음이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떠한 일을 할 때 그 순수한 목적은 그 일을 온전하게 만들어가고 세워갑니다. 그러나 순수하지 않고 어떤 의도나 때로는 악한 목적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일은 그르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또한 누구를 해하거나 또는 피해를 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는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 때문에 그 일을 감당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하는 이 일들이 누군가에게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지는 것도 더더욱 안 될 뿐더러 무엇보다 사람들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신앙생활을 드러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행동이, 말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의 영광과 인정과 칭찬을 구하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그 복음을 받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자세입니다. 13절에 보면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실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습니까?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세도 온전히 사람의 기준과 판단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또한 복음을 받아들이는 데에 우리가 필요한 자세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비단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만 해당되는 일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살아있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구원 이후에도 우리에게는 늘 복음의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복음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사람의 말로 받아들인다면 그것은 우리의 판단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 어떤 분들은 설교를 들을 때 자신의 기준과 판단에 의하여 그 설교를 듣게 됩니다. 그러면 대부분 그 결과, 그 평가는 사람의 생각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꼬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받고자 하는 겸손함과 정직함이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에게 복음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삶으로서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고 또한 그 복음이 우리에게 또한 전해질 때에 어떤 마음의 자세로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